안녕하세요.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과일인 망고스틴을 오늘 개탄 기념으로 망고스틴 동영상을 하나 찍겠습니다. 제가 요거 한 망에 지금 6,000원에 구매했거든요. 한 망에 5개 정도 들어있네요. 제가 세부에서 좀 살았기 때문에 이 망고스틴을 잘 아는데요. 진짜 이 정도 망고스틴이면 최상급입니다. 제가 현지에서 먹었던 아이와 동일해요. 그리고 이 정도 최상급, 이 정도의 그 상태가 있는 망고스틴은 세부에서도 제가 1,300원 주고 사 먹었거든요. 요 한 알에. 이제 막 망고스틴 계절이 끝났다가 이제 막 시작한 햇 망고스틴을 제가 너무너무 기다렸다가 마트에 나오자마자 샀는데 그때 제 기억에 요 망고스틴 한 알에 세부에서는 어마어마한 금액인 한 알에 1,300원을 주고 먹었습니다. 이제 세부에선 부르주아였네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제가 자주 먹는, 제가 자주 구매해서 먹는 그 과일 가게에서 망고스틴이 나왔다고 사진이 떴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한국에서 만나는 그 마트에서 약간 말라빠지고 조그만한 망고스틴을 생각하고 아, 먹지 말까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이 사장님이 자신이 없으면 물건을 안 올려요. 근데 이 물건을 올렸다는 거, 아, 그러면 조금 상태가 괜찮지 않을까 해서 사장님한테 달라고 콜을 넣었거든요. 그래서 받아봤는데 <gasps> 진짜 상태 좋아요. 그다음에 이 위에 이파리가 이렇게 초록초록해야지 좀 젊은 아이예요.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 초록색이 좀 사그러들거든요. 좀 이렇게 너무 과일도 오래되면 맛없죠. 이렇게 약간 푸릇푸릇한 꼭지가 있는 그런 망고스틴이 좋습니다. 제가 우선 까먹어 볼게요. 뭐 말이 많아요. 망고스틴은 까먹어야지 말이죠. 열대과일의 특징 아시죠? 크기에 비해 먹는 것이 굉장히 작다. 가성비가 전혀 없다. 그거 알아두시고요. 까먹는 거 보여드릴게요. 망고스틴 요 꼭다리 이렇게 한번 따주시고요. 안 따도 상관은 없으십니다. 자, 따주시고요. 이 옆을요, 이렇게 눌러주세요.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쪼개지죠. 그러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얀색 속살이 나와요. 저 침 고였어요. 제가 열대과일 중에 망고스틴 정말 제일 좋아하거든요.
그래서 항상 여행 갈 때도 이 망고스틴이 날 만한 나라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사 먹는 편이에요. 근데 이렇게 한국에서 이 가격에 이 좋은 품질의 망고스틴을 구할 수 있을 거라고 내가 상상을 못했거든요. 대박. 대박인 것 같아. <gasps> 어머, 이거 봐. 어떡해. 어머머, 즙 쭉쭉 떨어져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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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자, 먹을게요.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? 진짜 맛있어요. 망고스틴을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건 정말 최상급 망고스틴입니다. 사실 현지에서 사 먹더라도 요런 맛 안 나올 때 많거든요. 가끔 이렇게 씨가 있는 거 있어요. 요건 이빨로 사사삭 과육만 드시고 뱉어내시면 됩니다. 아, 진짜 달다. 그리고 진짜 싱싱해요. 저희 아들이 제 입맛 닮아서 망고스틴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이거 내일 보여주면 끝장나겠네. 내일 보여주는 순간 순삭이니까 <laughs> 제가 먼저 <laughs> 한망 먹고 <laughs> 나머지 <laughs> 있는 거 저희 아들 좀 주겠습니다. 먹어볼게요. 맛있다.